오늘은 오백칠십일 번부터 오백팔십 번 단어 함께 보겠습니다. 일 번 최근에 recently, recently. 자, 뒤에 e가 따라 나왔으니까 s 발음으로 recently. 자, 이 번 받다 receive. 끝에 e는 소리 안 나고요. 여기도 e가 따라 나왔으니까 s, s 발음으로 receive. 삼 번 짐가방 혹은 수화물. 수화물이라는 건 이건 손 숫자예요. 그래서 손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작은 물, 작은 짐가방을 말해요. 작은 가방. 다 baggage, baggage. 자, 우리 자음이 두 개니까 소리는 하나만 나고 끝에 e는 소리가 안 나죠. Baggage. 사 번 영수증. Receipt. 자, 이 P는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어, 이번에는 우리 C 다음에 E가 따라 나오는 단어가 되게 많네요. 다 S 발음입니다. Receipt. 오 번 여권. Passport, passport. 당연히 자음은 하나만 사, 소리가 나겠죠. 다음 육 번 다소 약간. Somewhat, somewhat. 칠 번 닮은, 유사한, 즉 비슷한 이란 의미예요. Similar, similar. 팔 번 예, 보기, 예시라는 의미예요. Example, example. 자, 우리 이엑스는 발음이 어떻게 나죠? ex도 있고 x 이런 의미도 있는데 뒤에 모음이 따라 나왔죠. 그런데 모음의 강세가 있으면 ex로 발음한다고 했어요. 다음 둥근, 원, 돌다. 형용사, 명사, 동사 뜻이 다 되네요. R, round, round. 오유, 오유 사운드는 아우 이런 소리가 났습니다. 우리 카운트 할 때도 여기 아우 소리가 나듯이 여기서 오유 사운드 아우니까 잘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에 턱, chin. 자, 씨에이치는 ch, ch 이런 발음이 났습니다. 그러면 강세 확인하면서 읽겠습니다. 최근에 recently, 받다, receive, 짐가방, 수화물, baggage, 영수증, receipt, 여권, passport, 다소 약간, somewhat, 닮은, 유사한, similar, 예, 보기, example, 둥근, 원, 돌다, round, 턱, chin.
아, 참고로 선생님이 여기 띄어쓰기 할 때는 가끔 음절이 맞지 않게 띄어쓰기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친구들 단어를 읽고 쓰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임의로 나눈 겁니다. 자, 영어만 읽겠습니다. Recently, receive, baggage, receipt, passport, somewhat, similar, example, round, chin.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